방송 불가요, 방송 불가.
오케이. 당연히 우리 스키즈는 음방 방송 1위를 음악 방송 1위를 하겠죠? 음방 1위 공약 하나만 걸어주세요.
와우, 공약.
우와.
공약.
이거는 당연히 1위를 할 것 같은데
1위를
아유, 아니요.
지금. 예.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른 분들도 너무
예.
네,
많이 <laughs>
<laughs> 우리 공약 하나 걸어볼까?
굉장하신 분들이 공약.
공약.
만약에 1위를 한다면 소리꾼 할 때 스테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음방에서?
예.
소리 스테이.
그러니까 그 저희
소리꾼 할 때 뭐?
근데
팬분들 이름이
예, 스테이.
앞에 가사가 할 말을 내뱉지 스테이 스테이.
네. 퇴 스테이 이러기는 좀 미안하지
스테이.
아, 그렇네.
않나.
아, 테테테를 하고 하구나.
스테이에게 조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예. <laughs>
와.
공약이라.
공약.
용복이 파트 때 복근을 용복이 파트 때 복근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고약하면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용복이가 복근을.
용복근을 한번
용복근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복근을 예.
아, 정말?
이엔이.
네.
근데 그거 할 때 없으면 어떻게? 계속 계속 유지 유지. 아니 근데 계속 유지 유지. 아니 근데 계속 유지 유지. 아니 근데
저게
있습니다.
공약을 우리 필릭스 혼자 도맡는
있습니다. 아, 잠시만.
그럼
거잖아.
그러면
한이가 복근 공개?
그런
그것도 좋습니다.
그것도 한이 복근 있어.
네네네네네. 뭐 같이 공개하자.
같이
같이
아니 그러면
오케이.
공개하는
멤버 다 해야죠. 왜 한이하고 필릭스만 해?
지금
왜 한이하고 필릭스만 해? 왜 한이하고 필릭스만 해?
넌 다음에 그리고 와.
<laughs> 아니
나 안 되겠다.
<laughs> 너 다음에 그려.
나 안 되겠다.
다들 복근 공개해야 되니까 막 티저스 속으로 자기 복근들을 보고 있어.
많이 먹었네?
방송 불가요, 방송 불가.
오케이.
방송 불가요, 방송 불가.
오케이.
아, 귀여워. 예. 뭐 노래 나가는 동안 뭐 계속해서 한번 봐보세요.
네.
<laughs> 문지원 씨가
네, 1위 하면 스키주 인형탈 쓰고 라이브 방송해주세요.
오.
오.
아, 스키즈 인형 탈이 있어요?
네, 네,
네, 스키즈 인형탈이
예. 그것도
스키주라고.
있습니다.
재밌겠네.
엄청 이만한.
박은서 씨가
네. 파트 체인지 해요.
파트
요것도
파트 체인지도
체인지.
살짝 우리 아까 나왔는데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얘기가.
맞아요.
네요.
박은하 씨가
예, 음방 1등 하면 멤버 전원이 상모 돌리거나 신명나게 장구 치는 거 어때요? <laughs> 이거
오,
이거 좋은데 이거?
좋다. 상모 돌리는 거.
장구 치는 거,
나 상모
재밌을 것
예.
상모 돌리고 장구 치면
같아.
돌려보고 싶어.
여기서 이제 우리 멤버 네 분이 터졌습니다. 야, 이거 하자.
예.
그래서 상어를 돌리는 거?
네, 장구 돌리는 장구도 같이 칠까요?
아, 장구는 아니고?
장구도 같이 치면서
오, 정말
네.
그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북도 치고.
대단하겠다.
<laughs>
예. 그 상모 돌려봤어요?
상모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직 안 돌려봤습니다.
그게 꽤 그게 있어야 되더라고 요령이.
아,
아,
예.
그래요?
진짜요?
뭐 금방 하시겠지만. 자, 그러면 1위 공약은 우리 박은하님의 의견으로 상모 돌리면서 신명나게 장구 치는 거.
아이솔레이션.
네, 1위 공약 박수.
예. 예.
좋아요.
야, 바로 연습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금방 1위 할 것 같은데.
아, 연습.
<laughs> 들어보셨는데 김수진 씨가 네.
네. 네, 한이가 오래전부터 스포했던 자작곡 말할 수 없는 비밀이 이번 앨범에 실린 거 보고 너무 놀랐어요.
<laughs>
한이 하드 속엔 미발표 곡들이 몇 곡이나 숨어 있나요? 하드 털러 가고 싶어요. 후후.
어.
그래요. 우리 한이가 스트레이키즈 쓰리라차 프로듀싱 멤버죠.
네네네.
예. 방찬, 창빈, 한 이렇게 세 멤버가 프로듀싱을 담당하고 그럼 세 분 중에 가장 미발표 작곡 수가 가장 많은 멤버는 누구예요?
한인 것 같은데.
한이?
한이?
아.
그런 거 같아요. 그런가? 그럼 세 분 중에 가장 미발표 작곡수가 가장 많은 멤버요?
아우. 예.
저는 사실 잘 모르겠지만 <laughs>
하드에 몇 곡이나 있어요?
지금 발표를 안 한 거랑 완성된 곡들은 한 20곡 정도 있고 아직 하고 있는 거는 한 다여섯 개 정도 더 있는데 네, 되게 네, 언젠가는 들려드릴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20곡.
와우.
꼭 듣고 싶죠. 예, 팬들은. 아까 이제 우리가 들었던 곡,
네.
네, 말할 수 없는 비밀.
예. 그것도, 예, 그것도 한이가 계속 얘기를 했었던 거라면서요.
네, 한이가.
예.
네네네. 그 전에도 이제 이게 이 노래가 나오기 전에도 몇 번 이제 자체 컨텐츠에서 얘기를 했었었는데 예, 뭔가 이제 그냥 되게 특별하고 소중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에게 뭔가 나도 이런 시간이 있었고 너도 이런 시간이 있었을 텐데 우린 똑같은 사람이고 너와 나는 정말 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취지로 만든 노래고요. 예, 이 노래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들으면서 그냥 공감을 많이 해주셨으면 네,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말할 수 없는 비밀 이제 우리 같이 들으면서 저도 푹 빠져서 들었어요. 계속. 예.
감사합니다.
좋네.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왜 끝나고 좋네 막 이러면서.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예.